가수 임영웅은 10월 27일과 28일, 29일에 서울 올림픽공원 KSPO 돔에서 2023 임영웅 전국 투어 콘서트 아임 히어로 서울 공연을 개최합니다. 이 콘서트는 전국 투어의 시작을 알리며 희로애락을 담은 다양한 setlist와 신곡 Do or Die의 무대로 관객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할 예정입니다. 임영웅의 신곡 Do or Die는 빌보드 글로벌 차트를 비롯한 음원 차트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인기곡입니다. 이번 콘서트는 신비로운 우주를 테마로 화려하고 스펙터클한 무대 스케일, 영상, 밴드 세션, 안무 등을 업그레이드하여 공연의 품격을 높였습니다. 또한 콘서트 전에는 팬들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행사가 마련되어 있어 설렘 가득한 대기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행사에는 face painting, 투어 기념 스탬프 찍기, 영웅시대를 닮은 스페이스맨에게 엽서 보내기, 등신대와 포토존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임영웅의 서울 공연은 11월 3일, 4일, 5일에 KSPO 돔에서 또 한 번 열리며 11월 24일과 25일, 26일 대구 엑스코 동관에서 대구 콘서트가, 부산 콘서트는 벡스코 제1전시장 1, 2홀에서 12월 8일, 9일, 10일에 개최됩니다. 그 후 대전 컨벤션센터 제2전시장에서 열리는 대전 콘서트는 12월 29일, 30일, 31일이며 광주 콘서트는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2024년 1월 5일, 6일, 7일에 펼쳐집니다. 티켓 오픈 날짜는 각 사이트를 참조해 주시어 성공적인 티켓팅 되시길 바랍니다. 남녀노소 모든 연령층에 사랑받는 국민가수 임영웅의 전국 투어 콘서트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